코시 마이크입니다. 또 다른 길을 선택할 용기가 나지 않는 이유. 평생 정해진 길만을 걷다가 또 다른 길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더라도 막상 그 길을 선택할 때에는 큰 용기가 필요합니다. 또 다른 길을 선택할 용기가 나지 않는 이유. 평생 정해진 길만을 걷다가 또 다른 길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더라도 막상 그 길을 선택할 때에는 큰 용기가 필요합니다. ASMR 성능도 궁금하실 것 같아서 준비를 했습니다. 단일 방향성이어서 정면에서만 ASMR이 가능합니다.